안녕하세요, 여러분. 클레어쌤이에요. 우리 예전에 Book 7에서요, 이런 거 배웠었습니다. I want plus object. 선생님이 하나 예를 들어보면요. I want a piano. 나는 피아노를 원합니다. 그러니까 피아노를 갖고 싶다라는 말이에요. 그쵸? 그런데 이 피아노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만약에 나는 이 피아노를 치고 싶어요. 이 피아노를 치고 싶어요. 라고 하면은요. I want 하고 피아노를 치다가 뭐였죠? 그죠? Play the piano 였어요. 그쵸? 그런데 선생님이 예전에 한 문장에서 verb는 한 개만 쓸 수 있다고 했을 거예요. 그쵸? 나는 원한다 라는 거, 뭐 하고 싶다 라는 want도 알고 피아노를 치다 라는 play도 우리가 알아서 verb를 두 개를 쓰긴 썼는데 이러면 문법적으로 틀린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 둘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to라는 애를 하나 써주면은 이거는 문법적으로 이제 맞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나는 원합니다. 피아노 치기를 원합니다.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마치 이 to plus play 라는 게 이 verb의 base form을 이렇게 써주는 것이 마치 하나의 noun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여기 a piano처럼요. noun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은요, 이렇게 문법적으로 선생님이 잠깐 설명을 했지만은 내가 무엇을 하고 싶어요? 무엇을 원해요? 무엇을 필요해요? 네, 뭐 하기로 결정했어요? 이런 verb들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. 이 verb 뒤에는요, to plus verb의 base form을 써주면 된다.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verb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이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